안녕하세요. 해산강입니다. 오늘은 한탄강 주변에 있는 4개의 폭포를 탐방해 보겠습니다. 2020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된 한탄강 주변은 경관이 빼어난데요. 그 중에도 거대한 폭포 주변 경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지금부터 서울에서 가까운 경기도 연천의 재인폭포를 시작으로 포천의 비둘기낭폭포, 그리고 강원도 철원에 있는 직탕폭포와 삼부연폭포 순으로 폭포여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재인폭포입니다. 재인폭포는 경기도 연천군 연천읍 고문리에 있습니다. 재인폭포는 주차장이 널찍하고 주변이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폭포까지 2.5km 정도 되는데요. 전기 셔틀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전기 셔틀버스에서 내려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재인폭포가 나옵니다.
그래갖고 막 우리 한번 저기
출렁다리 쪽으로 가서 폭포를 보겠습니다.
이거
재인폭포 위쪽으로 데크 산책로가 나 있습니다. 올 때는 전기 셔틀버스를 탔는데요. 강변 산책로를 따라 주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 일단 이달려.
이렇게 재인폭포 탐방을 마칩니다. 날씨가 화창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에 있는 비둘기낭 폭포입니다. 비둘기낭 폭포도 주차장이 널찍합니다. 주차장에서 폭포 쪽으로 걸어갑니다. 폭포는 주차장에서 100m 정도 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비둘기낭 폭포가 보입니다. 이 폭포지 동굴에서 백비둘기들이 집을 짓고 살았다고 하고요. 폭포가 비둘기 둥지와 같이 움푹 파여서 비둘기낭 폭포라고 한답니다. 비둘기낭 폭포는 높이가 약 15m 정도 되고요. 호의 폭은 30m 정도 됩니다. 앞쪽에 비둘기낭 폭포 전망대가 있는데요. 그쪽으로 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비둘기낭 폭포 모습입니다.
폭포 전망대 바로 옆에 한탄강 전망대가 있는데요. 한탄강 전망대에서는 한탄강 주상절리와 Y자 출렁다리가 잘 보입니다. Y자 출렁다리는 1년 전에 개통했는데요. 한탄강을 가로질러 Y자 형태로 구름다리를 만들었습니다. Y자 출렁다리는 한탄강 생태경관단지와 묶어서 가든 페스타라는 이름으로 입장료를 받고 있습니다. 비둘기낭 폭포와 거의 붙어 있으니까 여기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강원도 철원군 동송읍에 있는 직탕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직탕가든입니다. 직탕가든이라는 음식점 바로 앞에 직탕폭포가 있습니다. 제가 직탕폭포는 두 번째인데요. 최근 비가 많이 와가지고 수량이 엄청납니다. 폭은 3m로 작지만 너비는 80m나 됩니다. 한국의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하는데요. 그러기에는 크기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그냥 꼬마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제 그제 비가 와서 오늘은 수량이 많고 물소리가 우렁찹니다. 직탕폭포 바로 위쪽에 있는 현무암 돌다리입니다. 시청자님들께 직탕폭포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차를 몰고 빙 돌아서 반대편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다른 폭포들은 한탄강의 지류에 있는데 직탕폭포는 본류에 있습니다. 직탕폭포는 이만큼 보고 다음 삼부연 폭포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원도 철원군 갈말읍에 있는 삼부연 폭포입니다. 삼부연 폭포는 철원 군청에서 2km 정도 떨어진 용화터널 입구에 있습니다. 주차장은 용화터널을 지나서 왼쪽에 있지만 폭포 오른편 도로변에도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삼부연 폭포는 영지산에서 흘러내린 물줄기가 모여 만든 폭포인데요. 높이가 20m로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탕폭포와 삼부연 폭포는 고석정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특히 9월과 10월에는 48,500평의 평원을 형형색색의 꽃들로 장식한 고석정 꽃밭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폭포를 보러 와서 고석정 꽃밭을 보셔도 되고요. 고석정 꽃밭을 보러 왔다가 폭포까지 보고 가도 좋습니다. 임꺽정이 활동했다는 고석정과 협곡이 아름다운 한탄강 주상절리 잔도길도 함께 돌아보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한탄강 주변에 있는 4개의 폭포, 재인폭포, 비둘기낭폭포, 직탕폭포, 삼부연 폭포를 둘러보았습니다. 시원한 폭포와 한탄강 주변의 주상절리 경관을 돌아보시고 아름다운 가을 꽃밭도 구경하시면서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